이야기가 있는 그림전은 제8회 남송국제아트쇼라는 이름으로 오늘 개최하게 됐습니다. 이 국제아트쇼는 2007년도에 1회가 개최됐고요. 금년도 2014년에 8회째 개최되고 있습니다. 이번 이 개최되는 취지는 첫째는 초대 작가전이 있고, 두 번째는 해외 작가전, 세 번째는 작년도 수상 작가전이 있으며, 부스에는 25명씩 해서 50분을 1, 2부로 나눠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뭔가 이렇게 나눔과 베품, 사랑 이런 것이 있는 것도 중요하지 않겠나 싶어서 오늘 아마 우리 작가님들이 보시기에도 작가님만 하는 그런 잔치가 아니라 외부에 이렇게 사랑을 나누는 단체나 이런 데서 많이 오신 걸 아마 이렇게 눈으로 보시고 기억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앞으로 전시회는 이렇게 우리 작가들의 잔치가 아니라 우리 함께하는 사랑을 나누고 또 관심을 가지는 관객의 입장에서 전시를 같이 하면 좋지 않겠나 싶어서 이런 전시를 마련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작가님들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드리면서 끝까지 유정임을 거두셔서 좋은 성과 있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